확률이라는 것은 뭐야?
어, 어, 제가 할 때.
확률은 전체 경우수, 경우의 수분의 어떤 사건의 경우의 수.
일어날 수 있는 사건의 수.
그래서 주사위를 던졌을 때 어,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 육분의 이지.
이,
그러니까 약 삼분의 일. 그 확률은 항상 영과 일 사이인 거야.
네,
그럼 해가 서쪽에서 뜰 확률, 그럼 영이지.
영,
절대 일어나지 않는 거야.
네,
해가 동쪽에서 뜰 확률 일.
일,
동전을 던졌는데 앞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.
이분의 일,
<coughs> 로또에 당첨될 확률
음,
백만 분의 일.
음,
이렇게 숫자로 영과 일로 표현이 되는 거야.
음,
음. 다음 또는 예를 들어서 일부터 이것도 같이 들어. 일부터
육,
이십까지 정수 중 한 개를 뽑았을 때 그 수가 삼의 배수이거나 사의 배수일 확률. 삼의 배수이거나 사의 배수 이렇게 쓰거든. 삼의 배수에다가 사의 배수일 확률을 더해.
그 다음 십이,
그 다음에 삼의 배수이면서 사의 배수니까 십이 배수 빼면 되지.
응,
그러니까 이십분의 여섯 개 있지.
응, 이, 오,
그러니까 얼마야?
이십분의 십, 이, 이분의 일,
음, 이렇게 푸는 거지. 이렇게 더하는 것을 뭐라 그래? 합의 법칙.
합의 법칙?
음. 여기 또는이 나오면 더하는 거야. 그래서 근데 겹치는 게 있으면 빼줘야지.
네, 네,
음. 여기는 그리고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.
네,
예를 들어서 채연이가 모자가 두 개 있어.
네.
그 다음에 티셔츠가 세 개 있어. 바지가 네 개 있어. 신발이 다섯 개 있다. 그러면 모자 쓰고 티셔츠 입고 바지 입고 신발 하나씩 하나만 이렇게 입고 나가는 것은 몇 가지 코디 방법이 있는가? 그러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, 백이십 가지가 있는 거지.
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. 네,
이때는 왜 곱하고 이때는 왜 더했냐 이거지. 곱한다는 것은 연속해서 일어나거나 또는 그리고라는 말이 들어갔을 때
음,
모자 쓰고 이렇게 하는 거지.
네,
모자 쓰거나 옷을 안 입어? 그게 아니잖아.
어, 그리고 대표로 보는 경우의 수 방법.
음. 그러고 이제 경우의 수에서 서로 다른 n명 중 두 명을 뽑는 방법수.
네.
그러면 일 번, 이 번, 삼 번 쭉 해서 n명 있잖아.
네.
그럼 두 명만 딱 뽑는 거니까. 일 번이 뽑을 수 있는 사람이
N 마이너스 일,
엔 마이너스 일 있지. 이 번도 엔 마이너스 일, 삼 번도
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
n번도 엔 마이너스 그렇게 n개 있으니까 n이잖아.
N 마이너스 일.
근데 아까 일 번이 이 번 뽑을 때랑 이 번 일 번 뽑을 때랑 두 번 더 있지.
음,
이거 이로 나눠줘요.
어,
그러니까 다섯 명 중 두 명 뽑는다 그러면 어떻게 돼?
십?
오 곱하기 사 나누기 이는 십. 이걸 전문용어로 오 combination 이라고 그러는 거야.
아, 그거 알려준 것 같아.
예를 들어서 여섯 명 중 청소당번
어,
세 명 뽑는다.
네,
그러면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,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
어, 네.
육 씨 삼이라고 그래. 삼이 일이니까 십까지.
팩토리얼 아니에요?
그래서 엔씨알은 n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이에서 알개를 곱해.
일, 네, 네,
그 다음에 r factorial로 나눠주는 거야. r부터 일까지 곱한 거.
네,
그래서 r factorial, n factorial, r factorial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렵잖아. 그냥 외우는 거지. 엔씨이는 엔 마이너스 일, 이, 엘.
음,
세, 세 개 뽑는 거
N 마이너스 일, N 마이너스
육, 이렇게 삼, 일이니까
네.
사는 사, 삼, 일, 이십사.
사, 삼, 일, 이십.
사 factorial. 그게 대표 뽑는 거고.
네,
근데 자격이 이게 밑에 게 같은 거고 청소당번이고, 예를 들어서 다섯 명 중
네. 한 명,
한 명은 반장, 부반장,
네.
아니 회장, 부회장.
그러면 회장 누가 될래? 다섯 명. 부회장 누가 될래?
네 명.
네 명. 가게 자기 같은 게 아니지.
응, 응.
그러니까 그냥 이십. 이걸 전문 용어로 오피이, permutation이라고 해.
네?
Permutation. 순열이라고 그래. 그래서
네,
다섯 명 중, 어, 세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거. 그럼 순서가 있지.
네,
일렬로 서, 선, 선 방법. 일, 이, 삼, 일, 삼, 이, 삼, 일, 이 다 다르잖아.
네.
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?
세,
다섯 명, 네 명, 세 명.
아, 다섯 명, 사, 삼,
이거 오피 삼이 되는 거야.
응,
육십 가지. 근데 세 명을 뽑기만 한다. 그럼 몇 가지? 오, 씨, 삼. 그러니까 열 가지 되겠지.
시, 응.
그러면 남자 네 명, 여자 다섯 명 있는데 남자 중에서 두 명 뽑고 여자 중에서 세 명 뽑는 방법 몇 가지? 사, 씨, 이 곱하기, 응?
같은, 아, 아니,
그 and니까, and니까 곱하기 오, 씨, 삼 이렇게 한 거야.
네,
그럼 남자끼리 이게 두 명 뽑는데 자격이 같아 안 같아? 같지?
네,
그러니까 P야 C야? C지.
시,
여자도 마찬가지지.
네,
여섯 가지 곱하기 열 가지는 육십 가지가 되겠지.
육십.